안녕하세요. 오늘은 은혜가 더 크다 두 번째 파트, 나의 큰 상처보다 더 큰 치유의 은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은혜 받는 것 그 이상으로 여러분도 은혜를 받으시면 하는 마음으로 낭독을 하고 있습니다. 내 아내는 체계적인 사람이라 목록을 작성하고 방식을 만들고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걸 좋아한다. 나는 이런 개념들을 그저 막연하게 알고 있을 뿐이다. 아마 격벽, 근육 절제술에 능하진 못한 것만큼 정리에 능숙하지 못하다. 어떤 혼란이 생길 경우 나는 그것을 결코 능숙하게 해결하지 못한다. 아내는 최근에 인생이 빛나는 정리의 마법이라는 책을 읽었다. 부제는 일본인의 정리정돈 기술이다. 이 책의 전제는 정리가 인생을 변화시키는 마법이며 불필요한 것을 버리고 정리하는 것이 기술이라는 것이다. 이런 선전 문구는 내가 우리 집에서 원하는 것이 아니다. 아내는 이 책을 글로 읽고 오디오북으로도 듣고 있었다. 어느 날 일을 마치고 일찍 집에 왔을 때 아내는 이 오디오북을 틀어놓고 있었다. 나는 그녀가 옷장을 청소하면서 그것을 듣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녀의 벽장은 이미 짜증 날 정도로 깨끗하고 몸서리 칠 만큼 말끔히 정돈되어 있다는 사실을 지적했다. 그녀는 자신의 벽장을 들여다보면 안 된다는 것을 상기시키고는 이것을 전혀 다른 차원의 정리정돈이라고 설명했다. 그녀는 자신의 물건들을 모두 모아 침실 한가운데 가득 쌓아놓았다. 나는 곤도 마리아가 정리의 비결은 자신이 간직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나머지는 모두 버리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것을 들었다. 아주 분명히 들었다. 그녀는 그런 어려운 결정을 어떻게 내려야 하는지도 설명했다.
방법은 모든 물건을 한 번씩 하나씩 꺼내들고 이렇게 묻는 것이다. 내게 너는 기쁨을 주고 있니? 그렇다면 그 물건을 간직하고 그렇지 않으면 없애는 것이다. 내가 내 벽장에 있는 물건을 하나하나 손에 들고 너는 내게 기쁨을 주니? 하고 묻는다고 생각하니 웃음이 터져나왔다. 아내는 그런 나를 보고 말했다. 웃지 마. 다음 차례는 당신 벽장이니까. 그런 협박은 하나도 무섭지 않다. 그녀가 내 벽장을 들여다볼 용기가 없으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만일 그런 식으로 내 벽장을 정리하다가는 아마 사각 팬티와 브이넥 옷밖에 남지 않을 거라고 설명했다. 부인에게 대해서도 확신이 없다. 그 책을 적용한다면 나는 인생이 빛나는 사각 팬티만 입기 마법에 걸리거나 또는 인생이 빛나는 실직과 자녀들에게 창피를 주는 마법이 되지 않을까. 마침 이 책을 준비 중이었던 나는 오디오북을 들으며 우리가 어떻게 분노와 억울함 같은 감정에 애착을 갖게 되는지 생각하게 되었다. 그런 감정이 기쁨을 주지 않고 대신 평안을 빼앗아 가는데도 그것을 마음의 벽장 안에 간직해 둔다. 여전히 그것들을 놓지 못하는 것 같다. 그리고 몇 년 동안 우리의 분노와 원망은 쌓여간다. 이제는 벽장을 정리해야 할 때다. 우리는 없애야 할 것들이 많다. 예를 들어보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두 악의와 함께 버리고. 에베소서 4장 31장 말씀. 이것이 말처럼 쉬우면 얼마나 좋겠는가. 악독과 분냄을 버리는 것은 고통스러울 수 있다. 그냥 벽장문을 닫고 아무 문제도 없는 것처럼 지내다가 꼭 필요할 때만 여는 것이 더 쉽다.
그렇지만 나는 벽장을 청소하고 다른 사람들이 준 상처들을 처리하라고 권하고 싶다. 개인적인 경험으로 또 20년 넘게 목사로 살면서 알게 된 것은 누군가에게 은혜와 용서를 베푸는 것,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고 잘못을 바로잡을 수도 없는 사람에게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결정할 몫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여정이라는 것이다. 은혜 여정의 시작. 첫 단계는 당신이 그 길을 가기 원한다고 또는 적어도 그렇게 해보겠다고 결심하는 것이다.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아픈 기억들이 사라지거나 다른 사람들 때문에 생긴 곪은 상처들이 없어지는 마법의 은혜 같은 것은 없다. 우리의 여정은 비록 용서가 지나친 요구처럼 보일 때라도 기꺼이 용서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다른 사람 때문에 깊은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그런 상처를 계속 가지고 살거나 원망에 무거운 짐을 진 채 살고 싶어하지 않는다. 은혜를 베푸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닌 것 같다. 어쩌면 당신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할 것이다. 저는 심하게 상처받았어요. 나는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말들을 들어왔다. 당신은 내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몰라요. 그녀가 내게 한 일을 저 생각하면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 사람이 내 인생을 망쳐놨어요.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들어요. 당신이 그럴지도 모른다. 어쩌면 계산해 본 결과 당신이 받은 상처가 당신이 줄 수 있는 은혜보다 더 크다는 결론에 이르렀을지도 모른다. 교회에서 이 주제로 설교를 한 지 며칠 후 50대 중반인 한 여자로부터 이메일을 받았다.
그녀는 19살 때 신체적, 언어적으로 폭력을 휘두르는 남자와 결혼했다. 그녀가 자신의 참혹한 결혼 생활에 대해 들려주었을 때 나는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이 남자와 단둘이 5분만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그 남자와 12년 동안 살다가 결국 도망쳤다. 지난 몇십 년 동안 원망과 분노와 노여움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녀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그녀가 겪은 일들을 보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다. 그녀는 이메일에서 자신의 벽장을 열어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처리하도록 도전하는 나의 설교를 들으며 느낀 감정을 설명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이 저의 숨통을 조이는 것 같아요. 전혀 다른 감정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가 저에게 한 일을 생각하면 절대 그럴 수 없어요. 너무 오랫동안 큰 고통을 겪다 보니 제 마음의 응어리가 은혜의 가능성조차 들어올 틈을 주지 않았어요. 그것이 불가능해 보여서 제가 그를 용서하기 원하는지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제가 한 번도 용서하려고 시도해 본 적이 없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제가 용서하기 원하신다는 생각도 해보지 못했어요. 지금도 그것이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시도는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이 여정의 첫 걸음이다. 즉, 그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더라도 용서할 마음을 갖는 것이다. 여기서 잠시 정지 버튼을 누르고 때로는 용서가 필요할 만큼 그 상처가 중요한 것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지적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사실은 애초에 상처받을 필요가 없었는데 누군가를 용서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
5학년인 내 아들이 속한 야구팀은 대학팀들의 이름을 따서 팀 이름을 짓는다. 아들은 자기 팀의 이름이 무엇으로 정해질지 기대로 들떠 있었다. 스파르탄, 트로정스 아니면 라이온스, 아이는 바나나 슬럭스 팀이 되었다. 하지만 이것은 아이가 바라던 것은 아니다. 나는 조사를 좀 해봐왔다. 바나나 슬러그는 노랗고 끈적끈적한 달팽이로 사나운 이빨이나 치명적인 독, 날카로운 발톱 같은 것이 없다. 단지 매우 끈적이고 느릴 뿐이다. 바나나 슬럭스는 캘리포니아 대학교 산타크루즈 캠퍼스 혼성팀의 비공식 마스코트로 엄멸히 자격이 있다. 2009년 타임지 역대 최악의 팀명 베스트 10이라는 기사에서 롱비치 스테이트 얼간이들을 제치고 1위를 차지한 바 있다. 바나나 슬럭스라는 팀명은 내 아들에게 그야말로 잔인한 농담처럼 느껴졌다. 응원하는 사람들이 바나나 슬럭스라고 구호 외치는 것을 들어도 흥이 나지 않는다. 어제 아들은 스파르타 전사들이라는 팀과 경기를 했다. 스파르타 전사와 싸우는 바나나 슬러그라고 생각해보라. 억울한 마음이 들지 않겠는가? 이미 상대팀에게 심리적으로 지고 들어간다는 느낌을 지우기 어렵다. 아들을 격려해 주려고 하다 보니 나도 그 나이 때 했던 리틀 리그 팀이 생각났다. 우리 팀 이름은 스노드글라스 버드 앤 바디였다. 이것은 폭스바겐 차를 전문으로 다루는 시내 정비소 이름이었다. 내가 그 팀이 되었다는 걸 알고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난다. 우리 부모님은 내 반응을 보더니 웃기 시작하셨다. 나는 곧 그 안에서 유머를 발견했다. 우리는 스노드그라스 버그 앤 바디 응원가를 만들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고 이제 또 바나나 슬럭스를 위한 응원가를 지으며 즐기고 있다. 우리는 그 이름 때문에 하루를 망치거나 슬퍼하지 않기로 했다.
그것은 그럴 만한 가치가 없었다. 잠언 19장 11절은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라고 말한다. 때로는 매우 사소한 일로 침울해지는데 우리는 기분이 상하지 않는 편을 선택해야 한다. 마태복음 18장에서 예수님은 받은 은혜뿐만 아니라 베풀어야 할 은혜도 크다는 것을 이해하기 쉽도록 무자비한 종의 이야기를 들려주신다. 우리는 이 비유에서 은혜가 양방향으로 흘러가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은혜는 양방향 도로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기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다. 은혜는 흐르는 것이다. 나는 당신이 좀 더 불편해 할 수 있는 말을 하려고 한다. 당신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진짜인지 알아보는 방법은 당신에게 가장 많은 상처를 주고 그럴 만한 자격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당신이 얼마나 용서와 은혜를 베푸는지 보는 것이다. 베드로는 마태복음 18장에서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온다. 그것은 포괄적인 질문이기는 해도 그 질문을 하게 된 구체적인 문제도 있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베드로는 풀어야 할 방정식을 제시한다. 반복적인 죄보다 은혜가 더 큰가? 그것은 이것과 비슷해 보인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하는지 묻고 있다. 심지어 그는 7번이라고 정답을 추측해가며 자신이 매우 은혜로운 사람이라고 여기는 것 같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의 랍비들은 3번까지 용서해야 한다고 가르쳤다. 4번째는 용서할 필요가 없었다. 따라서 그가 7이라는 숫자를 제시할 때 예수님께서 수제자 베드로를 칭찬해 주시길 기대했을 것이다.
베드로야, 7번이라고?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너그럽구나. 왜 모든 제자들이 너와 같지 못할까? 베드로가 이 질문을 할 때 아마 마음속에 생각한 사람이 있었을 것이다. 어쩌면 자신은 이미 그 사람에게 충분히 은혜를 베풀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짐작하건대 아마 베드로가 그 사람을 7번쯤 용서했을 것 같다. 누군가가 그에게 상처를 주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 무려 7번이나. 베드로는 이제 끝내고 싶었을 것이다. 너무 여러 번, 너무 심한 상처를 받아온 것이다. 어떤 사람에게는 횟수보다 정도가 더 문제일 것이다. 그 사람이 상처를 준 건 단 한 번이지만 고통의 강도는 7배, 심지어 7제곱이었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베드로가 구체적으로 누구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모른다. 하지만 그가 잘 아는 사람이었을 거라고 추정해도 좋을 것이다. 이 점은 뒤에서 좀 더 살펴보겠지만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입힐 수 있는 것이 사실이다. 작년에 용서에 대해 설교한 후 나는 사람들에게 용서할 뿐 아니라 용서를 구하도록 도전했다. 그랬을 때 예배 후에 모르는 사람이 내게 와서 사과를 했다. 여러 달 전에 나에게 이메일을 보냈는데 거기에 명백하게 나에게 상처가 될 만한 말을 했다는 것이다. 나는 그가 내게 진심으로 후회하며 미안했다고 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의 사과는 겸손하고 진실했으며 나는 그것을 느낄 수 있었다. 제 말로 상처를 드려 정말 가슴 아프고 죄송합니다.
나는 그에게 고마웠고 그를 용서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했다. 자, 당신을 위한 좋은 소식이 있어요. 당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어렴풋이 알겠어요. 당신이 말하는 이메일을 받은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저는 그날 집에 가서 아내와 키스하고 아이들과 놀아주고 아기처럼 잘 잤어요. 그것에 대해 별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나는 그에게 화가 나거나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나는 그를 몰랐고 그도 나를 몰랐으며 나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내 인생을 지배할 권한을 주지는 않기 때문이다. 우리가 가장 잘 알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안다. 물론 예외도 있다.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갈 만큼 오랜 기간 동안 그 사람의 삶 가운데 들어와 있었을 수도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가장 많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장 심한 상처를 줄 힘이 있다. 우리가 마음을 주는 사람들이 그 마음을 상하게 하기 때문이다. 나는 이것이 베드로가 그냥 하게 된 신학적 질문은 아니라고 확신한다. 그 이면에 감춰진 인물 또는 이야기가 있을 것이다. 어쩌면 우리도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어떻게든 잊고 싶었지만 기억할 수밖에 없는 얼굴과 사연이 함께 떠올랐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베드로의 질문이 우리가 하고 싶었던 질문일지도 모른다. 그런데요, 예수님 얼마나 멀어야 아주 먼 거죠? 얼마나 많아야 지나치게 많은 걸까요? 제가 받은 상처가 하나님께서 제게 주기 원하시는 은혜보다 더 클 때는 언제인가요? 은혜가 고갈되는 때는 언제인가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신다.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어떤 번역본에는 77번이라고 되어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77번 또는 490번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니다. 그는 칠판을 가리키며 은혜가 항상 더 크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여기서 잠깐 그럴 때 어떤 이들은 약간 방어하는 기분이 들 거라는 사실을 인정하자. 이것이 무시하는 말로 들리지 않기를 바란다. 나는 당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른다. 누군가가 경험한 배신의 깊이나 고통의 정도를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다. 한밤중에 어떤 악몽에서 깨어나는지 나는 모른다. 하지만 은혜가 더 크다는 것만은 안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이것을 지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할지도 모른다. 은혜가 더 크다고 믿고 싶어도 감정적으로는 그 등식이 풀리지 않는다. 자신이 받은 학대나 배신이 너무 고통스럽고 남아있는 쓴뿌리가 없어지기 바라지만 용서할 수 없을 것 같다. 나의 질문은 이것이다. 그렇다면 적어도 시도해볼 마음이 있는가?